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보십시오. 예수 안에서 믿어보십시오. 이 세상에 없는 길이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보십시오. 예수님이 진짜이십니다. 예수님 안에 나를 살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나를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길이 예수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길이 예수 안에 있습니다. 돈이 없어도 됩니다. 이 세상에서 가진 것이 없어도 됩니다. 여러분 성공하지 못해도 됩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믿으십시오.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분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여러분을 진실로, 진짜로, 참으로 여러분을 사랑한 분이십니다. 누가 이토록 여러분을 사랑해 준 적이 있습니까? 누가 자기 목숨을 버려서 여러분을 사랑해 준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이토록, 이처럼, 그토록 여러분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지금도 부르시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들아, 다 나에게로 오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